스마트폰 쉽게 사용하기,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사용법과 QR코드 인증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룹 대화는 여러 명이 한 대화방에서 같이 이야기하는 걸 말합니다. 그룹 대화방을 만드는 방법은 채팅창이 모여있는 화면에서 위쪽에 말풍선 더하기 그림이 있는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일반 채팅을 누르면 친구들 목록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같이 대화하고 싶은 사람들의 이름을 살짝 누르시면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면 채팅방이 생깁니다. 만들고 나서 방을 만든 사람이 메시지를 하나 보내셔야 다른 분들한테도 채팅방이 열리니까요. 만들고 꼭 메시지를 보내세요.
이야, 신기하네. 인자 일일이 전화 안 해도 이 방에 올리기만 하면 다른 아들이 다 볼 수 있다 아이가. 아이고, 신통타.
네.
어메, 어메. 야야, 이 그림들은 먹고 이거 움직인대.
아, 할머니, 이거는 이모티콘이라고 하는 건데 요즘은 이거 써야지 진짜 신세대 되는 거예요.
신세대.
예. <laughs> 대화창에서 글자를 입력하는 빈칸 오른쪽에 얼굴 모양을 누르면 여러 가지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모티콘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것을 골라서 살짝 터치하시면 선택이 되고요. 노란 색깔 화살표를 누르면 전송이 됩니다. 여기서 다시 글자를 입력하시려면 얼굴 모양을 다시 누르시고요. 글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사진이랑 동영상을 보낼 수 있어요. 제일 왼쪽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고 앨범을 선택하시면 폰에 저장돼 있는 사진과 동영상이 나옵니다.
거기서 원하는 사진을 한번 눌러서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노란 색깔 화살표를 누르면 전송됩니다. 그리고 이 어플로 무료 통화와 영상 통화도 가능한데요. 이 친구의 프로필을 누르고 통화하기를 누르면 휴대폰 번호, 보이스톡, 페이스톡이라고 뜨는데요. 휴대폰 번호는 일반 통화, 보이스톡은 무료 통화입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스톡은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영상통화도 가능해요.
이야, 인자 전화도 공짜로 할 수 있나? 이거 완전 대끼리네. <laughs>
어, 할머니, 버스 와요, 버스.
어야.
할머니, 여기가 제가 인터넷에서 찾은 그 맛집이에요.
좋다.
<laughs> 이거부터 해요, 찍으자.
어, 그래 그래.
어, 할머니! 할머니도 이거 출입국 안 쓰는 거 말고 뭐 QR코드 한번 해보세요.
나는 큐 뭐시기 그런 거 없다. 손으로 써야 된다.
할머니 카카오톡 깔으셨잖아요. 거기에 QR코드가 있어요.
그런 것도 되나?
짜잔. 우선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제일 아래에 있는 우물정자 모양을 누릅니다. 그 다음 제일 상단에 코로나십구라고 쓰여 있는 버튼을 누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큐알 체크인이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개인정보 수집 및 제공 동의에 모두 동의하겠냐는 화면이 뜨는데요. 모두 동의를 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으로는 계속 진행하려면 본인 확인이 필요하다는 화면이 뜨는데요. 마찬가지로 모두 동의합니다를 누른 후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으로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신 후 인증 요청 버튼을 누릅니다. 인증 요청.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가서 메시지에 인증번호가 왔는지 확인한 후 번호를 보시고 입력합니다. 문자 메시지로 온 인증번호를 확인하신 후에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걸 QR코드 체크하는 화면에 잘 맞춰서 비추면 띠링 하고 QR코드 체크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QR코드를 언제 어디서나 흔들기만 하면 쉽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카카오톡 홈 화면으로 돌아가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점 세 개가 있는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누릅니다. 이어서 공지사항, 실험실 버전 정보 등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실험실이라고 적혀 있는 글자를 누릅니다. 아래에 쉐이크 기능이라고 적혀 있는 곳이 있는데요. 쉐이크 기능을 누르고 큐알 체크인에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설정하고 나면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휴대전화를 흔들기만 해도 QR코드가 나타납니다. 간편하죠?